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비똥하고 일단 구찌하고 약간 콜라보해서 만든 작품인 루비찌찌사에서 만든 탱탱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진품과 가품이 있어요. 일단 이 제품 진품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째? 본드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본드 자국이 있는데요? 본드 자국이 있는데요? 본드 자국이 있는데요?
본드 자국이 있는데요?
어째? 제가 좀 사기를 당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Made in China 딱 박혀있네요, 이거.
Made in China 딱 박혀있네요, 이거.
어쩔 수 없습니다. 일단 내구성 테스트 레플리카 제품이라 치도록 하죠. 이제 저희 지구마켓 가시면 99,900원이라는 싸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기능 설명해 드릴게요. 탱탱볼이기 때문에 튀기는 거, 그리고 multifunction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거 약간 ASMR 소리. 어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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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?